안녕하십니까. 화명성당 보좌신부 장병훈 루카 신부입니다.
그 왔다 간 그 조현호 신부님.
네.
네, 토연에 장병훈 신부님을 한마디로 소개해달라고 했는데 빛나는 지성.
아, 빛나는 지성.
네.
이 지성이 그 명석한 지성 그 말하는 건가? 연예인 지성을 말하는 건가?
아니, 피부 지성.
신부님.
피부 지성.
피부 지성.
피부 지성.
노지성.
<laughs>
근데 동네 부짐 신부 얘기하는 건가?
네네. 네.
여기에 대해서 해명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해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늘 지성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아, 지성합니다.
네.
I'm sorry.
네, 맞습니다.
아, 네.
진짜 똑똑한?
아, 그 과예요?
네. <laughs> 에?
그 과예요?
아, 실망이다.
지성합니다. 네.
나가.
죄송합니다.
새 신부인데.
네.
벌써부터 이런다고?
네네.
새 신부 벌써 이런다고?
아이고, 참.
신부님 머리 숱이 엄청 많으시다.
아, 머리숱.
예, 뭐, 그렇게 하셨고.
네, 금방이에요.
<laughs> 예. 아, 우리 최경인 대리사님, MC 그리 살짝 닮으심.
아, MC 그리.
예, 예.
그 김구라 아들.
김구라 씨 아들. 네네.
네네.
예. 아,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신학교에 있을 때 별명이었었어요.
오, 그래?
네.
네. 그러셨구나. 예, 역시 보는 눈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신부님이 오면 우리 <laughs> 새로운 신부님이 오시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MC 그리 사진 좀 띄워주세요. <laughs>
네네.
예, 좋아하십니다. 네, 좋네요. 네.
좀 활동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네네.
네.
몇 번씩 나가본 게 그 암벽 등반 클라이밍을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아, 제가 우리 PD가
네네네.
피디님 엄청 좋아해요.
박수를, 존경의 박수를. 네. 본인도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거든요.
네.
아.
클라이밍. 네.
저는 뭐 한 달에 한 번, 두 번 클라이밍을 합니다.
네.
네네.
오.
제 방이 4층이거든요.
아.
술을 좀 많이 먹으면 <laughs> 계단 이렇게 이제 <laughs> 네 발로 클라이밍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네. 네.
네.
신부님의 첫 본당. 예, 예, 화명성당 자랑 좀 부탁드립니다.
첫 본당.
주보에 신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담겨있는 경우는 저희 본당 와서 제가 처음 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주보의 주임 신부님께서 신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라든지
네네. 네. 네.
네네.
아니면 사회적 이슈가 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간략하게 읽어보실 수 있도록 공지사항란에 적어서 요점 정리를 딱 해주세요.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이제 미사 끝나고 라든지 시간이 좀 있을 때는 말로 풀어서 설명도 해주시는데 우리 본당의 자랑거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정말 대단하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아, 저희 본당 주임 신부님께서는 박혁 스테파노 신부님이시라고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당에 지금 청년들이 복사를 직접 서거든요.
네네. 네.
아, 네.
청년들이 청년 미사를 완전히 다 준비를 하는 거죠.
네네.
전례부터 시작해서 복사까지.
네네.
이런 경우는 어디 가도 잘 찾아보기 어렵지 않나. 열심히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청년들이 정말 교회의 미래이지 않을까라고
네.
네네.
자랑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본당 신자분들께서 되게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제가 본당 와서 처음에 기관지가 안 좋아서 좀 고생할 때 작은 이런 뭐 행동 하나에도 이렇게 눈여겨 봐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그분들 덕분에 제가 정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그것 때문에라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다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 본당 식구분들 항상 모자란 보좌 신부랑 같이 이렇게 놀아주시고 또 같이 전례 함께 해주시고 제 이야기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